안녕하십니까, 장향진입니다. 무예요. 김장 뒤끝이라 무 한두 개씩은 갖고 계시죠? 오늘은 만들기는 엄청 간단하고 쉬운데 맛은 엄청 깊은, 엄청 엄청 두 번 들어갔습니다. 무소고기 꼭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자,
무 반토막인가요?
네, 반토막. 그냥 나박 썰어주세요. 뭐 이건 잘 아실 테니까. 긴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나중에 늘 파고요. 만약에 조금 얼큰하고 맵게 드시고 싶으면 청양고추 하나 넣으시고요. 저희는 그냥 아이들도 먹을 수 있게끔 고추 안 넣고 하겠습니다. 요거는 고기 볶을 때 넣으려고 쓰는 거예요. 뭐 야, 양지나 사태 이런 걸로 해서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러셔도 되는데 그냥 등심으로 해서 먹어요. 등심이 연해서 국 끓여서 <laughs> 맛있더라고요. 이제 이가 좀 <laughs> 자, 마늘, 파, 오일 두르고 마늘파. 어, 이제 파기름, 마늘기름 냄새가 나면 고기 넣어서 볶아주세요. 자, 이제 이렇게 겉은 다 익었잖아요. 그러면 뜸을 아시죠? 처음엔 잘박할 만큼 기름 위로 뜨지 않을 정도로 붓는 거 아시죠? 다들 이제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.
무를 안 볶으시네요?
음, 오늘은 좀 더 시원하게 먹으려고 무 나중에 넣을 거예요.
아, 나중에 넣어야 더 시원하나요?
예, 더 시원해요. 자, 이제 다 부으시고요. 분량의 쌀뜨물을 붓고 이제 끓여주세요.
선생님, 이거 기름 섞으시는 게 아니라 위에 뜨는 거는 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게 뭐 또 기름이야. 뭐 저기 뜸을 내서 나오는 그런 것들이지. 이거 안 거들 거야. 나 그냥 먹을 거야.
아.
이게 있어야 국물이 좀 톡톡하고 뭔가 사골 맛도 나고 그렇지. 아니 뭐 기름 좀 먹는다고 뭐 아주 지금 겨울이니까 좀 기름 드셔도 돼. 나 촬영 아니면 그냥 다 먹었어. <laughs> 자, 이렇게 펄펄 끓잖아요. 그럼 이제 무 넣으세요. 이게 지금 뜨물이 들어가서 위로 뜨, 이렇게 뜨는 거지. 기름은 뜨지, 뜰 만큼 내가 넣지도 않았어, 많이. 자, 이제 잊어버리고 한 이십 분 끓이시면 돼요. 무소고기국이기 때문에 무가 소고기보다 많이 들어갑니다. <laughs> 지금 소고기 무게 한 두 배 정도 넣습니다, 무를. 자, 간할게요. 소금 넣어주시고 간장 하나 넣어주시고요. 마늘을 한 큰술 더 넣, 두 큰술인데 하나는 볶을 때 하나는 지금 넣어주시는 거예요. 파 넣어주시고요. 겨울국은 파가 좀 이렇게 풍성하게 들어가야 시원하니 더 맛있더라고. 그리고 파가 감기에도 좋으니까 많이 넣어서 드세요. 삼 분에서 오 분만 더 끓이시면 돼요. 무 다 익었어요. 후추 넣어주시고요. 불 꺼주세요. 자, 정량이 지금 깜짝 놀랐어요. 너무 맛있대요. 무쇠고기 꼭 드세요.
이게 보통은 이 국물 색깔이 이렇게 소고기묵국이 진하지가 않거든요. 근데 장선생님 recipe로는 엄청 진한데요?
음. 음, 음.
국물이 진한데 이게 그 뼈국 같은 느낌도 들고 곰국 같은. 곰국 아니셔, 그 쌀뜨물 넣었잖아요.
음.
쌀뜨물에서도 이런 맛이 나는 건가요?
음. 무가 푹 물러져서 무에서 또 시원한 맛이 나와서
음. 들기름 뭇국을 만든 적이 있잖아요.
음.
깔끔하고 담백한 느낌이 있는 반면에 이건 진짜 진하고 묵직한 한 방이 있네요.
찐 하고 진짜 해서 드셔보셔야 돼요. 이 느낌 그래야 아셔요. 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